판매자 집 근처에서 물건을 받기로 하고 약속을 잡았죠. 그런데 거래 십 분 전에 문자가 왔더라고요.
죄송한데 지금 급한 일이 있어서 밖에 나왔어요. 문 앞에 물건을 걸어뒀으니 계약금 십만 원만 입금해 주시면 아파트 주소랑 현관 비밀번호 알려드릴게요.
물건도 못 보고 돈 보내는 게 불안한데요.
걱정 마세요. 문고리에 물건 걸어둔 사진을 찍어뒀어요. 이거 보시면 안심이 되실 거예요.
여기까지 왔는데 빈손으로 돌아갈 수 없으니 바로 십만 원 입금할게요.
어머님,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런데 문 앞에서 비밀번호를 입력해도 문이 열리지 않았어요. 판매자에게 다시 연락했지만 연락이 닿지 않았고 주변 사람 도움으로 알려준 호수 앞에 갔는데 사진 속 쇼핑백은 없었어요. 그때서야 사기라는 걸 확신하고 바로 경찰서에 갔죠.
할머님, 동일 사기 수법의 피해자가 만 명이 넘습니다. 아무래도 개인이 아니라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범죄 같습니다.
경찰이 수사 중이지만 사기꾼들이 가짜 통장과 휴대폰 번호를 써서 잡기 어렵다고 하더군요. 십만 원이면 큰 돈인데 그 돈보다 이렇게 속았다는 게 너무 속상했어요.